로제타스톤은 모든 사람이 언어 장벽을 극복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로제타스톤의 언어학습 소프트웨어는 이만 개 이상의 학교, 대학교, 정부기관에서 사용되었고 업무용 또는 개인 목적으로 의사소통이 필요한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사용하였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를 여행하거나 또는 대학 캠퍼스의 수많은 사람들이 로제타스톤을 통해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로제타스톤 솔루션의 핵심은 바로 몰입식 학습법입니다. 새로운 언어에는 항상 배움이 뒤따릅니다. 학습자는 여러 이미지와 단어를 신중하게 선택하여 의미를 직관적으로 연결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학습자는 기초 언어 지식부터 더욱 복잡한 언어 구조, 문장까지 학습하게 됩니다. 번역과 같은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외국어 학습은 모국어를 익혀서 의사소통 능력을 키워나가듯이 자연스럽게 이뤄집니다. 외국어 학습에서는 보통 말하기가 중요한데 이는 로제타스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음성인식은 학습자의 발음을 미세 조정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음성인식은 초당 수백 번씩 학습자의 목소리를 수백만 개의 원어민 음성 샘플과 비교하여 즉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잘못된 발음으로 말하면 정확한 발음을 말할 때까지 반복하여 연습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학습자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로제타스톤의 학습자는 직장 또는 강의실 밖에서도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발음을 연습할 수 있고 인터넷 환경에서 태블릿을 통해 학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학습자는 스케줄 예약으로 로제타스톤의 원어민 교사들과 실시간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원어민 교사들은 학습 중인 외국어로만 대화를 합니다. 간단한 대화에서 시작하여 보다 복잡하고 어려운 대화를 학습하게 됩니다. 온라인 학습 커뮤니티는 어렵지만 매우 흥미로운 여러 가지 활동을 제공하여 학습자가 배운 것을 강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학습자는 이야기를 읽거나 게임을 하거나 같은 언어를 배우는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활동을 즐기거나 대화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로제타스톤 매니저를 사용하여 학습자들의 전체적인 사용 현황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선스를 관리, 학습자별 경로 배정, 이들의 개별 학습 진도를 추적합니다. 또한 자동 보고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로제타스톤 매니저를 통해 멀티 유저 시행을 손쉽게 확장하고 관리하십시오. 기업의 목표가 무엇이든지, 학습자가 무엇을 필요로 하든지 로제타스톤 솔루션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로제타스톤 기업 및 기관팀에 문의하여 각자의 예산 및 요구사항에 맞는 교육 계획을 세워보세요.